감히 날 막겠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성진 적 더블 킬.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laughs> 이게 진짜 하이브리드지. 아, 구인수 그웬도 좀 하고 싶어요. 이전에 AD 그웬은 몰락검 그웬을 좀 했었잖아요. 구인수 생겼으니까 구인수 그웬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약간 템트리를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AD 그웬 느낌으로 가되 선체 파괴자를 가는 철거왕 그웬을 하고 싶어요. 치속, 침착, 민첩함, 불굴의 의지에다가 철거 뼈방패 이런 느낌으로 갈까요?
계시리라 믿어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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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좋아요. 여기까지. 아! 아! 진짜 바로 스탑 개 진짜 뭐야! 나는 근접챔과의 땀내나는 탑라인전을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쩌다 저런 챔프가 top에 왔대. 아직 배리어 없을 거예요. 배리어 내 궁이랑 같이 썼으니까 아직 배리어는 50. 나이스. 이선마면 공속 증가가 엄청나다는 사실. 형. 아, 이걸? 아, 그걸? 얘라도? 나이스. 확실히 구인수 센데요? 예전에는 약간 울며 겨자 먹기 느낌으로 몰락검을 갔던 기억이 있는데, 아니 구인수는 그냥 센데? 나이스. 공속은 구인수로 지금 57%, 치속으로 3% 6회니까 72%, 그리고 2로 80% 얻으니까 공속템은 더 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안되지. 포탑까지 물면 끝이고요. 이건 뭘까?
공속 2.73. 공속템 하나로 그냥 풀공속 나오죠? 치속 없이 구인수랑 E 사용 효과만 터뜨려도 공속이 2.22가 나와요. 공속템 하나로 거의 풀공속이 나온다니까?
파괴했습니다.
치속 발동시키면 이미 풀공속이다. 자, 선체 파괴자 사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도망쳐. mid에 어그로가 끌려있는 이 상황? 노마크 채굴 찬스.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일단 저 뒤에 텔 탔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아, 이젠 치속 안 쌓아도 풀공속이 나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더블 킬.
<laughs> 공속 3.26. 방마저는 우리 선체 파괴자로 얻는다는 마인드 어때요? 지금 방마저 아이템이라고는 없는데 방어력 228에 마저가 165까지 올라갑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이거 집 막으러 가야겠는데? 아니 22kill 미션 걸렸는데 바로 끝남. 한 판 더 해야겠다. 자, 가봅시다. 이번 판 상대 top 요릭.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 조금 아쉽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나 빼드. 다 기술이야. 철거 한 번 더? 8분의 4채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짜잔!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미는 중. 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인수 내샵이 벌써 나왔어요. 지금 저 지금 평타 4번 치면 풀공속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심지어가 내가 Q 쓸 줄 알고 이제 Q 쓰겠지 하면서 개멋있게 풀로 피해야지 했는데 아쉽게 저는 Q 1렙만 찍은 그웬이었답니다. 아, 진짜 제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예? <laughs> 몰랐지, 이건.
파괴되었습니다.
나도 몰랐는데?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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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아니, 이 녀석 700골이나 준단 말이야? 완전 고급 인력이었네. 이번에는 스테락이나 가고엘 이런 거 사지 말고 딜로 가야겠다. 크라켄 사고. 아유, 아주 그냥 가위로 찢어버려야겠어요. 근데 르블랑이 좀 잘 컸으니까 마체는 하나 사놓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타 한 방에 물리 피해가 285 뜨고 마법 피해가 240 뜨고 이러는데요? 이게 진짜 하이브리드지. 감히 날 막겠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특성 중입니다.
싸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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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쌍둥이 나간다 너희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one coin 줄라 그랬더니 서렌을 해버리네? 이건 안 되지. 넥서스 내가 밀어야지. 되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 약간 공속 빠른 친구들은 이렇게 포탑 미는 맛에 한다니까요. 그웬 S 플러스 등급 딜량 28,647. 포탑에 가한 피해량 봐야죠. 21,500. 이거지. Nice GG.